자, 이 요동정벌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첫째, 고려의 요동정벌이 요동을 정복해서 지배하려는 것이냐, 아니면 명나라한테 어느 정도 군사적 대응을 하면서 철령의 설치를 포기하는 게 목적이냐, 요것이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요동정벌이 과연 성공할 수 있었을 것이냐 없었을 것이냐. 이성계가 그 유명한 요동정벌에 대해서 네 가지 불가론을 내놓는데, 고려사나 조선실록에는 당연히 이 요동정벌이 무모한 행동이었다고 적혀있죠. 그러면 이것이 과연 진실한 판단이냐, 아니면 위화도 회군과 조선 건국의 명분을 세기 위해서 이게 뭔가 만들어낸 이야기냐, 이것이 논쟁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요동정벌의 목적이 무엇이었겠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정벌의 목적은 전략적 목표가 있고 전략을 달성하기 위한 군사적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동을 정복해서 앞으로 이거 우리 땅이고 고구려의 발원지를 되찾아서 만주의 강대국으로 거듭나겠다, 이것이 고려의 꿈이었다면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점령하고 어디를 확보할 것이냐, 이런 군사적 목표가 있었겠죠. 예를 들면 오녀산성과 국내성으로 이어지는 라인을 확보한다거나, 아니면 심양을 정복하고 만주의 패권을 당장 차지한다거나, 여러 가지 군사적 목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설명해야 요동정벌의 목적을 설명할 수가 있는데, 죄송합니다만 사료가 전혀 없어요. 이걸 짐작을 해도 무슨 말할 수가 없어요. 없는데 어떻게 해. 누가 나쁜 놈이 어떤 놈이 숨겼든 지웠든 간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있었던 요동정벌처럼 돌아 나오는 건지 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지 정말 안타깝지만 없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화내지 마시고 같이 안타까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명나라 군대와 싸워서 고려군이 뭔가 승리를 거둘 수 있었겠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먼저 요동정벌이 성공할 수 없었다라고 말했던 이성계의 사불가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성계가 이제 요동정벌 가는 과정에 우왕 최영을 황해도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때 한 얘기가 네 가지 불가론이죠. 첫째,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역하면 안 된다. 둘째, 여름철에 군사를 동원한다는 건 안 된다. 셋째, 이렇게 전 군대가 북쪽으로 올라가면 남쪽 지방에서 왜구가 이제 침략할 것이다. 네 번째, 지금 장마철에 군대를 동원하면 활은 힘을 잃고 병사는 역병을 앓는다. 이런 네 가지 불가론을 제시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엄청나게 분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일단 요동정벌을 정복, 요동을 정복해서 고구려의 옛 땅을 수호하는 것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정말로 천의의 기회를 놓친 것이 아니냐, 이런 의미에서 굉장히 화를 내시고, 화를 내니까 이 이성계의 사의 불가론이 마음에 안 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불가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반박이 있는데, 첫째, 이거 거짓말이다. 이런 말 한 적도 없다. 분명히 조선건국한 다음에 껴붙였을 것이다 라는 게 첫째 설이고, 두 번째는 좋아, 그런 말 했어. 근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게 안 된다. 왜 안 돼? 역사에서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친 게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도대체 머리가 어떻게 썩었고 마인드가 잘못됐으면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건 안 된다라는 이런 사대주의적 발상을 하는 것이냐, 뭐 이렇게 얘기들 하시고, 특히 네 번째, 장마철이라면 활은 힘을 잃고 병사는 역병을 앓는다. 이게 말이 되는 핑계냐라고 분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는데 이것이 사료 왜곡이냐? 저는 일단 사불가론 자체는 사료 왜곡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모든 전쟁을 하려면요, 그 성공 가능성, 뭐 힘든 거 이런 거 다 따져봐야 돼요. 군대를 동원할 때 예상되는 어려움 이런 걸 다 따져봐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요동정벌은 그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하면 안 된다라는 이성계의 주장에 동조하는 뜻이 아니고요. 요 사불가론 자체는 없는 얘기일 수가 없는 게, 전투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서 저쪽까지 기갑부대로 공격하자 했을 때, 그럼 중간에 다리가 탱크를 버텨주느냐, 중간에 도로가 탱크가 10대만 지나가면 도로가 파일 텐데, 이런 거 검토 안 하고 전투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이성계 사불가론은 사실은 불가론이라는 전제 자체가 좀 과다한 건데, 이 검토할 만한 내용은 당연히 사령부의 작전 테이블에서 올라왔어야 될 얘기입니다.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면 거역하면 안 된다. 이거 사대주의 발상이 아니고, 예를 들면 저쪽은 병력이 100만이고 우린 10만이다. 자, 그럼 이거 굉장히 어렵지 않느냐? 어떻게 할 거냐? 계획이 있고 이길 어떤 작전이 있어야 나가는 거죠. 여름철에 군사동원, 이거는 우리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더울 때 군대를 동원하거나 농사철에 군대를 동원할 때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건가는 문제를 당연히 테이블에 올려놔야 돼요. 왜구가 출몰한다. 당연하죠. 왜구가 요 전에 조금 이렇게 그 진포해전이나 관음포해전을 통해서 조선이 많이 꺾어놓긴 했지만 그 뒤에 역사를 보면 태종, 세종 때까지도 왜구는 계속 쳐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왜구의 위험도 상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군대가 위로 올라갔을 때 왜구가 쳐들어올 것이다. 여기에 대한 대책은 뭐냐? 이런 논의는 당연히 해야죠. 장마철에 활은 힘을 잃고 병산 역병을 앓는다. 이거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우리나라 활은 천연재료에 아교를 붙이는데 이 우리나라 각궁이 엄청나게 좋은 활이고 활 중에 뭐 최고의 활이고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다 맞아요. 근데 이게 각궁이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이집트에도 있고 저기 중앙아시아에도 있고 몽골족도 있고 중국도 쓰는데, 이 각궁을 쓰는 나라를 자세히 보시면 전부 건조한 지역이에요. 우리나라는 습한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장마철만 피하면 건조하거든요. 일본이 각궁을 못 쓰는 이유는 일본처럼 사시사철 습한 나라는 이게 쉽게 곰팡이가 피고 썩어버립니다. 따라서 이 각궁은 정말 습기가 있는 나라엔 쥐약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장마철만 피하면 되는데 장마철에 간다. 이것은 전투 준비할 때 반드시 검토상에 나와야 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여기에 왜곡이 있다면 마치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성계가 제기한 것처럼 했다라는 게 왜곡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논의, 적어도 군대가 요동정벌 하기로 결정했으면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 모르지만 최영이나 우왕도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렸을 거예요. 그 얘기를 싹 빼놨다는 거죠. 아니면 그 대책이 이성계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것만 갖고는 안 되는데, 그런 정도 가지고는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반론을 제시했을 수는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것 때문에 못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논쟁이고 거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요것 때문에 요동정벌은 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뒤집어 씌웠다고 할까? 이렇게 포장을 한 게 사실은 좀 유치한 건데 이거를 우리가 조금 잘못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미스터리가 당시 고려 사람, 당시 사람들은 이 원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는 겁니다. 여기 하나의 중요한 사료가 위화도 왜건을 막상 하니까 우왕이 이제 교서를 보냅니다. 너희들 정신 차려라, 이러면 되겠냐 라고 이제 설득하는 교서를 보내는데, 그 교서를 보면 뭐 처음은 그래요. 너희들 배운 애들이, 배운 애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쨌든 <laughs> 유학을 해서 한 애들이 이렇게 이건 이거 불충 아니냐 뭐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불충의 근거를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 분명히 그 회의할 때 다 동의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이 국토를 지켜야 되니까 군대를 내보내야 된다고 했을 때 다 동의하지 않았느냐, 그래 놓고 돌아오는 거는 이건 불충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입장에서 보면 당시 고려 사람들이 군대를 파견하는데 신하들이 다 동의했다는 거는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있었다고 판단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게 분명히 우왕 측에서 쓴 교서인데 가만히 읽어보면 이게 신하들이 도대체 자발적으로 동의한 건지 우왕하고 최영이 막 이렇게 밀어붙이니까 마지못해 동의한 건지, 물론 모든 전쟁은요 다 같이 합시다 이런 거 없어요. 원래 전쟁하자 그러면 최소한 70, 80%는 하지 맙시다 이러는 거고, 뭐 리더가 나가야 된다 이러는 건 모든 전쟁사의 기본인데, 아무튼 간에 당시 신하들이 이게 자발적으로 동의한 건지 마지못해 동의한 건지 이게 또 애매해요. 그래서 이 <laughs> 교서만 가지고는 당시 신하들이 동의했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안 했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거 뭐 일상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기도 어렵고 참 애매합니다. 그렇게 애매하니까 실어놨겠지. 옛날에 그 역사하는 사람들이 바본가? 다 실어놓을 때는 그런 뜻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우왕과 최영이 이거를 밀어붙였다 그러면 두 양반의 생각은 뭐였겠느냐? 그들의 입장에서 가능성이 있다고 본 거는 뭐겠느냐? 이건 정확한 기록은 없는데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보면 대략 이런 것 같아요. 첫째, 과거 동녕부 정벌에서 어쨌든 요동을 휩쓸고 돌아온 전례가 있어요. 그 다음에 1383년에 관음포해전이 벌어지는데 사실 우왕 때는 왜구의 극성기였거든요. 그래서 공민왕이 죽기 바로 전전에쯤부터 이 수군 양성 계획이 나옵니다. 그걸 최영이 주도했고, 대형 선만 800척, 이 최영의 계획대로면 수군을 거의 8만에서 10만을 양성해야 되는 엄청난 이 규모의 수군 양성책을 시행합니다. 이것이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여기 어떤 화약무기가 나오고 최무선, 정지 이런 장군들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1383년 관음포 회전 때 조선 수군이 이제는 우리가 왜군보다 훨씬 더 전투력이 우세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결정적인 전기가 마련되고, 정지는 이제는 대마도도 공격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단계까지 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어느 정도 왜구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 그리고 남쪽 지방에 이 정도 군대를 유지할 수 있는 상당한 정예병력을 한 10년 고생해서 만들어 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왕과 최영은 이런 군대가 있으니까 요동정벌을 할 수 있고 왜구도 어느 정도 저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거에 대해서 또 반론을 제시하자면 요동을 만주의 원나라 그 뭐라고 해야 돼? 패장인가? <laughs> 원나라의 잔존병력이 유지하고 있을 때고 걔들은 명나라군하고 싸우느라고 정신없을 때예요. 그때 빈집에 들어가는 것과 명나라가 나추를 격파하기 위해서 파견할 때 동원한 군대가 무려 20만입니다. 명나라 최정예군이 들어와 있는 요동에 지금 들어가는 것이 그때와 같으냐라는 의문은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결론은 내릴 수 없지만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에 대한 어떤 사고, 배려는 우리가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요동정벌에 관한 이야기고, 이제는 위화도 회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위화도 회군에서 또 하나의 미스터리는 이게 어떻게 군대가 휙 순식간에 이렇게 돌릴 수 있냐는 거예요. 아니, 우왕이나 최영은 바보냐고. 이성계 군대가 보냈다가 휙 돌아오면 지금 끝나는 판인데 이걸 어떻게 그냥 내보내느냐라는 문제가 있는데, 사실 모든 전쟁은 내가 잘해서 이기는 경우도 있지만 상대가 잘못해서 이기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위화도 회군같이 극적인 사건이 성공하는 데는 항상 뭔가 주체적인 문제가 있어요. 요동정벌군은 3군으로 편성이 됐습니다. 좌군, 중군, 우군. 3군 편성은 뭐 전쟁사의 고전적인 방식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언제나 3군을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우군은 이성계의 동북면 군단이었습니다. 이성계의 그 군대가 거의 다 들어왔고 이성계 휘하의 주요 무장들도 다 참전했던, 형제까지 참전했던 그야말로 동북면 군단이었죠. 문제는 이게 너무 위험하다는 거예요. 사실상 그 당시에 이성계 동북면 군단은 거의 군벌화된 군대였거든요. 이거를 방치할 수는 없죠. 그래서 좌군과 중군이 있습니다. 중군은 최영이 지휘하고 좌군은 조민수가 지휘했습니다. 그리고 좌군과 중군은 아마 고려의 본토 병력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조민수는 이때까지는 전혀 이성계하고는 이 같은 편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중군 지휘관인 최영이 평양에 남아버립니다. 우왕이 일부러 남겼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건 중대한 사고이자 미스터리였어요. 그래서 명색은 3군인데 중군 지휘관들이 우군하고 좌군에 반씩 나눠져서 통솔이 됩니다. 그래서 두 명의 사령관만 있게 되는 희한한 결과가 초래되고, 고려의 본토 병력 절반이, 절반은 아니죠. 중군의 절반이 다시 우군 휘하가 돼버립니다. 요 얘기는 저희 선배님이신 윤은표 선배님 쓰신 한국군사사 5권 조선전기편 1장에 잘 나와 있는데, 사실 윤은표 선배님 초빙해서 강연을 좀 부탁드리려고 그랬는데 어쩌지 사정해서 제가 하게 됩니다. 나중에 혼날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군대가 가게 되죠. 그러니까 이성계가 조민수를 설득해서 돌아오기가 3군 편제보다 훨씬 쉬워집니다. 그런데 이게 또 하나 문제가, 당시 이성계 군단의 전투력이 월등했고, 전투력이 월등하다는 걸 떠나서 일단 끈끈한 집단이라는 건 분명하거든요.
그럼 이런 애들 데려가서 만약에 원효산성을 정복하고 여기를 다스린다. 이거는 동북면 군단을 만주 요동군벌로 만들어 주겠다는 건데 이게 미스터리예요. 정말 그랬을까? 그랬으면 나래도 신나서 갔을 것 같아요. 물론 싸워서 이길 가능성이 있느냐는 별개의 문제지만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두 가지 결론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성계의 동북면 군단을 견제할 그 안전장치가 너무 미흡하다. 그리고 과연 이 군대가 요동에서 버티는, 정복하고 버티는 군대였을까라고 보기에도 역시 그건 더더욱이 미흡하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성계가 가다가 이건 정말 안 된다, 이러다가 우리 다 죽는다, 돌아가자, 이렇게 돌아간 건 절대 아니고 이미 이성계 휘하에는 정도전도 들어가 있었고 이미 혁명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위화도 회군은 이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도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면 우왕과 최영은 더더욱이 큰 실수를 한 거죠. 적어도 이성계 세력이 혁명을 준비하고 있다는 눈치를 전혀 채지 못했다는 거니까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그들의 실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돼서 올라가는데 중요한 건 조민수의 군대에 공포감을 주어서 이 원정이 불가능하다라 또는 이 원정이 불가능하다는 걸 깨닫고 동조하게 하는 건데, 여기도 이성계의 교묘한 전략이었는지 어찌 모르지만 하나의 문제가 이게 농사철이고 그러니까 탈영병이 계속 나왔다고 그랬거든요. 이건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탈영병이 나오면 이게 군대 구조상 동북면 군대에서 많이 나왔겠느냐, 좌군이나 중군에서 많이 나왔겠냐. 당연히 좌군이나 중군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동북면 군대에 흡수되어 있는 중군보다는 좌군에 흡수되어 있는 중군에서 탈영병이 많이 나왔을 거고, 군대가 탈영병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사령관에게는 치명적인 견책 사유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게 이게 위화도인데, 보통 압록강을 건널 땐 위화도에서 안 건너요. 그 아래 그 압록강의 그 도하지점이 그 여의도 밤섬 뭐 이런 작은 섬들이 많은 지역인데, 조선시대 그쪽으로 건너갈 땐 항상 어적도라는 데로 지나갑니다. 거기가 섬이 자잘구리하게 많아요. 지금 위화도는 북한 땅인데 거기는 위화도에 지금 사람이 삽니다. 집도 있고 그 이렇게 뭐 저기 협동 뭐 공동농장인가 하여간 똑같은 집들이 쫙 서 있는 상당히 넓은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군대의 사령부를 설치하기 위해서 위화도에 들어갔을 수는 있는데, 이게 장마철이나 비 많이 올 때 거기 가면은 그 열하일기도 보면은 비교적 건너기 쉬운 나루인 어적도에서 건너가는데도 7월에 물이 불면 건너가질 못해서 쩔쩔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위화도 쪽에서 건너는 건 훨씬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못할 건 아니겠죠. 하려면 왜 못하겠어요. 못할 건 아닌데 뭔가 힘들고 어렵고 이렇게 되니까 군사의 사기도 떨어지고 사령관이 이거 좀 이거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충분히 만들어진다. 그렇게 됐을 때 단결력이 좋은 동북면 군단이 협박을 하거나 뭔가 이게 깃발을 올렸을 때 저항을 못하게 되는 이런 사태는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역사가 그렇게 되었고, 이렇게 돼서 결국 조민수가 이성계에게 굴복을 했던, 동의를 했던 회군하게 되면서 고려 왕조는 운명을 마감하게 됩니다.
아니 무슨 운명을 마감해요? 고려 사는 입장에서. 그 이후로도 창왕도 있고 공양도 있고 한참 몇 년이 더 지속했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그 다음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창왕 공양왕 때 벌어지는 것이 바로 그 자기도 같이 했거든요. 우리가 10년 동안 공부했던 조선의 개혁정치, 경제역전과 조선경국전이 나오게 된 개혁정치인데, 요 과도기의 상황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성계가 회군한 건 혁명이 아니고 쿠데타거든요.
제가 언제 혁명이라고 그랬어요?
확실히 합시다. 혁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언제 그랬지?
쿠데타입니다.
그 혁명이라는 말에 대해서도 오해가 있는데, 혁명에다가 보통 가치를 부여하거든요. 그래서 뭐 쿠데타는 뭐 나쁜 거고 혁명은 뭔가 하는데, 원래 요즘 혁명이 아니고 고려시대 조선시대 혁명이란 김 선생님이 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한테 지금 저게 설명 추가하라고 하는 겁니다. 혁명이란 왕조를 바꾸는 행동을 혁명이라고 합니다. 몇 천 명이 바뀌었다. 물론 그것은 이제 하늘의 뜻을 받아서 뭐 이 나라가 썩었으니까 내가 이제 새로운 뭐 개혁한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그냥 군대가 들어와서 왕조를 교체하는 게 원래 혁명이에요. 거기다가 우리가 역사적 민족적 사명감을 갖고 했다라고 말해서 그 의미를 부여하는 거고, 우리가 흔히 현대사에서 말하는 레볼루션이라는 혁명은 아니죠. 근데 이걸 혁명이 원래 뜻이고 레볼루션을 갖다 붙인 건데, 요즘 왜 이걸 거꾸로 반대로 해석을 해서 뭐 이게 혁명이란 뭐 이런 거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혁명은 아주 레볼루션이 아니라 말 그대로 혁명이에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소리치느라고 수고해 주신 분께 감사합니다.